박제가 놀고 먹는 양반 유자들을 생산계층으로 전환시켜야 된다고 하면서 북학의를 통해 상공업의 국가적 장려를 내세웠다. 소년 박제가는 신방을 차려놓고 빨리 들라고 어른들이 권했으나 도무지 신방에 썩 들어가기가 멋쩍었다. 그는 말을 타고 나와 탑골 주변을 어슬렁거리며 한 바퀴 돌았다. 그는 종로에서 말을 멈추고 술층에 들어가 술을 몇 잔 마시고는 유덕공, 이덕무 같은 벗들을 차례로 방문하고 마지막 탑골 성방 뒤에 있는 박지원의 사립문을 두드렸다. 그는 스승 박지원에게 절을 하고 물러나와 신방을 찾아들었다. 박제가가 찾아간 사람들은 뒷날 역사에서는 북학파라고 부르는 인사들이었는데 이들은 대부분 탑골 주변에 살고 있었다. 그리하여 박지원이나 이덕무의 집에 모여 학문을 토론하기도 하고 이 집 저 집을 찾아가 회포를 풀기도 하였는데 대부분이 불우한 서자들이었다. 당시 서자들에게는 벼슬길이 막혔고 더러 벼슬을 얻더라도 전위직에만 머물러 있어야만 했다. 그리고 아무리 뛰어난 식견과 재주를 지녔더라도 그것을 발휘할 기회가 없었던 것이다. 이런 부당한 차별 대우를 매도하는 박지원은 이들 서자들의 우러름을 받았던 것이다. 박제가는 우부승지를 지낸 박평의 서자로 태어났다. 그의 어머니는 기생이었는지 천비였는지 알려져 있지 않으나 그의 위로는 누이 한 분이 있었다. 그는 어릴 적에 네 살 위인 이 누이에게서 글을 배웠고 그 총명은 주위의 촉망을 받았다. 그의 아버지 가문은 물론 밀양 박씨로 대대로 벼슬을 누린 명문이었으나 조선조의 신분 차별은 서자인 그의 출세길을 막고 있었다. 그는 누이로부터 많은 감화를 받은 것으로 시에 드러 나타난다. 이런 총명한 그에게 첫 불행은 열 살 적에 맞은 아버지의 죽음이었다. 비록 서자이기는 하지만 육친의 정은 끊어지는 것이 아닐진데 그의 아버지의 죽음은 그의 가정에 커다란 풍파였다. 첫째, 서자에게 유산이 극히 적게 주어지는 제도 탓으로 생계의 길이 막연했던 것이다. 둘째, 가정에서 그들 모자를 감싸주는 보루가 그의 아버지의 죽음으로 무너졌던 것이다. 이런 까닭으로 하여 그의 어린 가슴은 더욱 서러움과 소외감으로 메어졌다. 그러나 그의 어머니는 삭바느질로 연명해가면서 남매를 키워냈다. 그의 어머니는 북촌의 대갓집에서 가져온 옷감을 밤새워 바느질한 삭스로 호구는 물론 아들 친구들을 초대하여 술과 안주를 정성껏 대접하여 아들의 기를 살려주었다. 이런 어머니와 누이의 정성으로 그는 글을 읽을 수 있었고 그림과 글씨를 연마할 수도 있었다. 그는 소년 시절에 벌써 명성을 날려 장안의 명사가 되었다. 그리하여 박지원 등의 명사들과 어울릴 수 있었던 것이다.
그는 그림과 글씨 그리고 시로 자신의 처지를 달래면서 세월을 보냈으나 우울한 감정을 쉽게 삭힐 수는 없었다. 그는 늘 초사를 읽었다. 중국 남쪽 출신의 불행한 시인 굴원이 읊조린 애절하고 감상어린 남쪽의 소설 이소경을 읽고 또 읽으면서 그의 호를 초정이라 했던 것이다. 초나라의 시를 읊조리는 정자라는 뜻에서일까? 그러나 이런 감상에만 늘 젖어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그는 박지원 일파와 어울리면서 현실의 비리를 익히 알았고 경국치세의 학문에 눈을 떴다. 그는 나라의 잘못을 바로잡으려 했던 저 신라의 최치원, 조선조 전기의 조헌을 추앙하면서 자기보다 앞선 개혁주의자들을 사숙했다. 그리하여 소년기를 벗어날 즈음에는 그 나름대로 경국의 방책을 세우기에 골몰해 있었던 것이다. 정조는 새로운 학풍을 진작시키고 당론이나 벌이는 벼슬아치들의 기풍을 바로잡기 위해 규장각을 설치했다. 정조는 능력 있는 서자들이 나라의 쓰임을 받지 못하고 버려지는 풍토에도 관심을 기울였다. 그리하여 규장각에 금서라는 직책을 두고 서자들을 기용했는데 이에 박제가 등 네 명이 발탁되었다. 비록 금서는 실무 책임자 격이었으나 임금을 늘 가까이하며 학문을 토론하고 책을 검토 정리하고 시정의 방책을 건의하는 중요한 임무를 띠고 있었다. 이에 박제가는 한껏 재주와 능력을 발휘할 수 있었다. 그는 그 많은 규장각에 소장된 책들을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읽었고 동료 학자들과 끊임없이 토론을 거듭했다. 뿐만 아니라 후한 녹봉을 받으며 가난을 벗어날 수 있었기에 조정에 물러나와서는 탑골 주변에 모여 술과 시로 즐거운 나날을 보낼 수 있었다. 아마도 박지원의 술 대접은 이들 금서들이 한때 도맡았지 않았을까? 그는 규장각에 들기 전해인 천칠백칠십팔 년 정조 이 년에 사신의 수행원으로 중국을 다녀왔는데 이때의 견문을 정조에게 소상하게 알려주기도 했다. 정조는 그를 편법을 써서 가승지, 임시로 준 성지를 말합니다. 가승지로 임명하여 시정에 참여시키기도 했다. 그는 임금에게 북학을 배워야 한다고 건의했다. 다시 말해서 청나라를 오랑캐라고 하여 그들의 문물을 외면해서는 부강한 나라를 이루갈 수 없다고 주장한 것이다. 그는 청나라에 다녀와서 이용후생을 위한 방책으로 북학의를 썼다. 지금 백성의 생활이 날마다 곤궁해지고 나라의 재용이 날마다 궁핍해지고 있다. 그런데도 사제부, 사대부들은 소매에 손만 끼고 앉아서 이를 구해, 구해보려고 하지 않는다. 그는 북학의의 서문에서 이와 같이 쓰면서 유식층이 유자들만 늘어나고 상업을 천시하는 풍토를 바로잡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는 양반 유자들을 도태시켜 생산계층으로 전환시켜야 한다고 하면서 상공업의 국가적 장려를 이 책을 통해 강하게 내세웠다. 구체적인 것으로 나라 안의 상업을 진영시켜 전국적으로 시장을 확대시키고 외국과의 무역을 장려하고 그 수입은 금지해야 하며 자본의 기본이 되는 은의 외국으로 유출을 막아야 하며 물가를 고르게 통일, 균일하게 조정하여 신용경제를 일으켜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리하여 천시하는 상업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상업을 주축으로 농업, 공업을 국가적 차원에서 지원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의 방책에는 과거제도, 국방제도 등 국가제도에 대한 개선책, 존주론 등의 국가이념, 장론 등의 풍습 습관에 관한 것들도 들어있으나 그 중심은 어디까지나 사회 경제적인 문제를 위주로 다루었다. 그는 일상생활의 개선을 과학적 차원에서 다루고 도로, 교량, 성과 차, 배 등의 제도를 개혁하거나 정리해야 한다고 했다. 실로 막연한 주장이 아니라 구체적 사항을 열거하였던 것이다. 이런 내용들이 일단 왕의 관심을 끌었으나 그것이 국가정책으로 시행되기에는 조정에는 너무나 많은 현실에 안주하는 보수 세력들이 도사리고 있었던 것이다. 십 년 정도 동안 임금 곁에서 일을 보면서 그는 시력을 잃었다. 그의 왼쪽 눈은 영 물건이 보이지 않아서 안경을 끼워도 아무런 효과가 없었다. 그 많은 책을 읽다가 눈을 상한 것이었다. 이에 오른쪽 눈마저 희미하게 사물이 보였다. 그의 나이 사십 대 초반, 그 자신의 불행임은 물론 이 나라의 개혁을 위해서도 불행한 일이었다. 이럴 적에 그에게 부여 현감이라는 외직이 주어져 임금 곁을 떠나야 했다. 두 차례나 그의 북학 이론에 크게 관심을 보여주었던 정조는 왜 그를 외직으로 돌렸을까? 일단은 그에게 승진을 시킨 셈이다. 그런데 무슨 연유인지 현감이 된 지 이 년 후 그는 임금 앞에서 무죄 시험을 보이는 춘당 대무과별시에 응시하여 장원을 하였다. 그리하여 오위장이라는 직책을 받았다. 천하에 뛰어난 문사가 무장이 된 것은 무관을 천시하는 풍토에 한번 맞서본 것일까? 아니면 스스로 무죄도 있다는 것을 뽐내본 것일까? 어쨌든 그는 무관을 일 년쯤 지낸 뒤에 다시 외직을 받아 영평 현령이 되었다. 그는 현령으로 있으면서 왕명을 받들어 다시 북학위를 간추려 진북학위를 마쳤다. 그러나 정조는 얼마 후 죽었다. 다시 북학위를 올리라는 뜻은 어디에 있었던가? 그의 주장을 받아들여 일대 개혁책을 내리는 마음이 정조에게 있었다면 정조의 죽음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될 것이다.
정조가 죽자 사정은 달라졌다. 그는 천팔백일 년 순조 일 년 세 번째 청나라에 다녀왔다. 그의 북학이론은 더욱 원숙한 경지에 이르게 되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에게 정치적 탄압이 기다리고 있었다. 안동 김씨들은 정조의 측근 세력인 남인 시파를 몰아내고 정권을 잡으면서 천주교를 구실로 탄압을 가했다. 그 중에서 임시발은 무고를 동원하여 박제가가 흉서를 돌렸다는 혐의를 씌워 종성으로 유배를 보냈다. 그가 북학을 열렬히 주장하였고 정조의 두터운 신임을 받았다는 것이 이 유배의 음모를 낳았지만 목숨을 건진 것만도 다행이라면 다행이었다. 그는 사 년의 유배 생활을 겪은 끝에 천팔백오 년에 와서야 풀려났다. 그는 귀양살이에서 풀려난 지 한 달 남짓 가족과 지내다가 죽음을 맞이했다. 나라의 부강을 위해 중상주의를 제창했던 우리의 개혁자 박제가는 이렇게 압제와 핍박을 받으며 생을 마쳤던 것이다.